안녕하세요. 그린홈즈 팀장입니다. 새로 오픈하는 타입으로 최상의 학군과 생활 인프라를 갖춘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고급 단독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공기 좋은 숲세권에 사계절 숲전망 보실 수 있겠고요. 넓은 대지와 최고급 자재로 시공된 주택으로 촬영 세대가 특히 가장 프라이빗하게 거주하실 수 있겠습니다. 언덕 없는 평지에 세대 앞으로 작은 계곡이 흐르고 있고요. 촬영 세대만을 위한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넓은 석재마당과 잔디마당, 텃밭 공간이 제공되고요. 연면적 백삼십 평에 실내가 널찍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방 세 개 외에도 대형 멀티룸과 다락방, 알파룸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사우나 시설과 주차도 여덟 대까지 가능하겠습니다. 학군과 인프라 잘 갖춰져 있지만 야탑동에서는 살짝 안쪽에 위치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보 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과 편의점, 약국, 상가 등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요. 자차 오 분 내에 초중 고교 갈 수 있겠습니다. 자차 십 분이면 야탑역, 대형병원, 대형마트, 영화관, 터미널 등 갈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와 멀티룸, 대형 다락방, 알파룸 두 개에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총 세 세대 중 촬영세대 포함해서 잔여 두 세대 남아있고요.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촬영세대는 대지는 백팔십삼 평에 건축 연면적 백삼십 평입니다. 촬영세대 분양가는 사십이억이고요. 영상 마지막에 분양가 삼십구억에 지상주차 타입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단지 입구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분양 중인 요 세 세대만을 위한 차단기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대로 가는 길도 조경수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계곡, 예, 잘 정비된 계곡 보실 수 있겠고요. 물소리 예, 들려서 그런 부분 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곡이 있고요. 또 해당 주택은 이 집만 위해서 차단기 따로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프라이빗하게 제일 안쪽 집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이 집만 차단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세대 앞쪽으로 이렇게 넓은 석재마당 되어 있고요. 이쪽에 뭐 추가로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지상주차로 뭐 네다섯 대 충분히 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벙커형으로 또 네 대 추가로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벙커 주차장 네 대 주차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공사짐이 아직 많아갖고 이 옆쪽으로 이렇게 창고 공간이 있어서요. 이쪽에 이렇게 크게 창고 공간이 있어서 골프백이라든가 캠핑짐 이런 거 다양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벙커 주차 네 대에 앞쪽으로 석재마당 쪽으로 추가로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대 대문 되어 있고요. 대문 통해서도 세대 올라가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쪽 마당 안내 드리고 그 다음에 지하 벙커 주차장 쪽에서 바로 들어가는 모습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올라오시면 이쪽에서 이렇게 세대로 들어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딱 넥산 씌우기 좋게 해놔서요. 비 안 맞고 쓰실 수 있게 넥산만 씌우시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일 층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자, 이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석재마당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다이닝과 주방 앞쪽에 또 석재마당인데요. 이쪽도 아주, 네, 뭐 어닝이나 썬룸, 뭐 넥산만 딱 시공해서 비 안 맞게 쓰시거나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식사하시기도 좋은 위치입니다. 이런 공간들을 깨알같이 잘 해놔서요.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예 딱 썬룸 하시기 좋게 잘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옆쪽으로 잔디마당 되어 있습니다. 잔디마당은 뭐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 적당하게 딱 관리하시기 좋을 사이즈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저기 냇가 바로 나가실 수 있게 이렇게 작은 계단, 돌계단 만들어 놨는데요. 뭐 싫으시면 그냥 문 달아서 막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잔디마당 되어 있고요. 또 이 옆쪽으로 이렇게 텃밭 공간 되어 있습니다. 뒷마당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저쪽으로 길게 되어 있는데 제가 실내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문 통해서 올라왔을 때 모습, 잔디마당, 석재마당 안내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 맞은편 쪽으로 그 대지 삼백사십 평에 백억이 넘는 비용을 들여서 대저택을 개인이 짓고 있는데요.
이쪽에 뭐 폭포도 만들고 분수도 만들고 뭐 지금 정원 꾸미고 있는 중인데요. 저 집에서는 우리 집이 안 보이고 우리 집에서는 저 집 정원을 딱 볼 수 있는 그런 일 타 이 피의 정원 꾸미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저 집에서는 또 안 보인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계곡을 사이에 두고 멋진 정원 또 꾸미고 있고, 이쪽은 다 숲뷰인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제가 지층에 벙커 주차장 쪽부터 해서 실내 안내 드리겠습니다. 넓은 벙커 주차장 보실 수 있겠고요. 지층의 세대 현관입니다. 자, 전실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원목으로 붙박이장 열 칸 넓은 장으로 되어 있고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중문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그래서 전실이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으로 세대 들어오시면 이렇게 벙커 주차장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일 층으로 올라가시는 계단, 또 이 안쪽으로 계단 밑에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도 깊숙이 이렇게 공간 되어 있고요. 자잘한 짐 같은 거 있으시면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양문형으로 지층에 멀티룸 되어 있습니다. 멀티룸 사이즈도 이렇게 크게 나와 있어서요. 이쪽에 뭐 파티룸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영화 감상실, 음악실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 지층에 멀티룸 되어 있고요. 아직 시스템 에어컨 설치는 안 됐는데 이렇게 공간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쪽으로 보조 주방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바 테이블 놓으시고 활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빌트인 냉장고 넣어 드릴 거고요. 인덕션과 싱크볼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은 멀티룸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이쪽으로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 자, 세면대와 이쪽에 변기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변기 보이시죠? 비데 예. 시공해 드릴 거고요. 이렇게 해서 지층의 멀티룸 보실 수 있었고요. 자, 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 층 아까 현관에서 계단으로 올라오셨을 때 이쪽으로 출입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실 주방 분리형 구조고요. 거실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창 기준 동향입니다. 멋진 조명과 이렇게 아트월 자리 대리석으로 마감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계곡물 소리 녹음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계곡물 소리 줄줄줄줄 예, 흐르는 소리 이렇게 들리고요. 넓은 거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조 주방이 되어 있고요. 인덕션과 싱크볼 수납장, 반대편도 이렇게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일러실과 세탁기 놓는 자리, 다용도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안내 드렸고요. 거실 바로 옆쪽으로 멀티룸 알파 공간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면 이쪽에 뭐 이렇게 문 닫으셔서 방으로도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이쪽에 뭐 이렇게 독서하는 공간이나 서재같이 꾸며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 있으시면 놀이공간 거실 옆에 바로 같이 되어 있어서요. 그렇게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나가시면 뒷마당이고요. 이렇게 석재마당 되어 있고 텃밭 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잔디마당 옆쪽에 텃밭 공간 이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이쪽으로도 이렇게 길게 조경수 되어 있는데 이쪽도 원하시면 텃밭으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과 알파룸 공간, 보조주방, 다용도실 보실 수 있었고요. 자, 일 층의 욕실입니다. 거울 이런 거 안 달려 있는데 그런 거 다 달아드릴 예정이고요. 이렇게 욕조와 샤워부스, 환기창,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세면대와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 현관 앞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으로 주방입니다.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저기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넣어드릴 예정이고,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 원목으로 마감된 수납장, 자, 후드 일체형 인덕션과 싱크볼, 이쪽에 픽스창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자, 반대쪽으로 밥솥자리와 광파 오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다이닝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다 안 놓고 아까 거실 옆쪽으로 해서 그쪽에다 놓으셔도 되겠고요. 날씨 좋을 때는 이 앞에 이렇게 어닝만 치시면 이쪽에서 이렇게 식사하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층 계단으로 올라왔을 때 공간인데요. 이쪽도 예쁘게 잘 꾸며서 활용하시면 아주 유용한 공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계단 중간에 이렇게 픽스창 되어 있고요. 강화유리로 난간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이렇게 복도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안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어마어마합니다. 킹 사이즈 침대인데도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는 어마어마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공기청정 시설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침대 헤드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 숲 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프라이빗하게 거주하실 수 있겠고요. 남의 집에서 우리 집 보이거나 그러는 구조 아니니까 편하게 남의 집 멋진 정원 하고 숲 view 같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일 타 이 피죠. 일 타 이 피. 다른 집이 정원 멋지게 꾸며놓으면 그만큼 보기 좋고요. 자, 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 붙박이장 다섯 칸과 환기창, 수납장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스타일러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화장대 되어 있고요. 시스템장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레스룸 안방에 되어 있고요. 안방에 부부 욕실입니다. 비데와 세면대, 샤워부스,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넓은 안방 안내 드렸고요. 이쪽으로 공용 욕실입니다. 세면대와 욕조, 해바라기 수전, 샤워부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이 반대쪽으로 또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 방도 사이즈 뭐 엄청 크게 잘 나와 있고요. 붙박이장 여덟 칸에 이렇게 픽스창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뭐 당연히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쪽 방에서도 이렇게 숲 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충분해서 뭐 성인 자녀분 충분히 쓰실 수 있겠고요. 붙박이장 옆쪽으로 이렇게 파우더 공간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제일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방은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뭐 아기들 방이나 아니면 이렇게 서재, 뭐 드레스룸 추가로 만드시거나 그렇게 하셔도 되겠고요. 다 시스템 에어컨은 다 들어갈 예정입니다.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되어 있고요. 이 층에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지층에 멀티룸, 일 층에 알파 공간 두 개 되어 있었습니다. 삼 층입니다. 삼 층은 이렇게 대형 다락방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테라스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사우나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직 공사 중인 점 보실 수 있겠고요. 뭐 얼핏 사이즈 보셔도 네 분 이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편백나무로 이렇게 마감되세요. 편백나무 향, 또 앞쪽으로 이렇게 사우나 하면서도 자, 이렇게 숲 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층의 대형 다락방입니다. 가장 높은 곳은 이 미터 삼십 보시면 되겠고요. 제일 안쪽은 일 미터 삼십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대형 다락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뭐 다양하게 영화룸이나 그런 걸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굳이 또 베란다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예, 숙이고 나가셔야 되고요. 이 베란다 뭐 굳이 안 쓰셔도 됩니다. 환기하시는 용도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욕실 또 시공 예정입니다. 이렇게 비데까지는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랑 샤워부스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사우나 하시고 바로 욕실 간단하게 샤워하시고 또 뭘 다락방 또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루프탑 테라스 첫 번째 테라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숲 전망 보실 수 있는 첫 번째 테라스 공간 보실 수 있겠고요. 널찍하게 제일 큰 루프탑 테라스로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이 앞쪽으로 또 두 번째 루프탑 테라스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강화유리로 마감된 루프탑 테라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숲전망 보실 수 있겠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